우주 채널 기적 방송국입니다. 다이아 크리스탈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팔월 이일 일요일입니다. 우리 행복한 우주님들께 오늘의 감사일기 전하겠습니다. 칠십칠조 세포들이 우주의 빛과 에너지로 관통하는 나라서 매우 행복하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기적 방송국은 여러분에게 사랑과 감사, 축복, 기적을 송출합니다. 오늘 준비한 책은요, 제로입니다. 천시아 지음 zen book 출판사 제작입니다. 제로의 법칙은요, 시간의 법칙인데 언제나 현재에 있습니다. 현재에 충실하지요. 내가 감정을 일으키지 않고 외부로서도 감정을 이입을 받지 않습니다. 나는 비로소 완벽한 존재고 참으로 완전한 존재입니다. 어떤 감정이 지나가더라도 충분히 안아주고 나는 완벽하기에 그 감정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제로 포인트에 머물기 위해서는 감정을 일으키지 않고 평정심을 유지합니다. 우리의 모든 감정은 무의식 속에 저장된 경험이나 기억으로부터 출력된 과거의 잔재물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현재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미 사라져버린 과거의 아니면 현재의 흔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느낀 감정을 그대로 현재에 투영된 대상에 퍼붓고 있는 것입니다.
감정은 우리로 하여금 온전히 지금 이 순간 바로 현재에 있지 못하게 하는 것인데, 제 생각인데 이 카르마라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감정이라는 게 이제 바로 과거에 있던 아니면 지나간 현재, 바로 그 흔적이라는 것을 눈치채고 일, 이, 삼 호흡만으로도 분명히 제로 포인트로 돌아갈 수 있고 마음이 편안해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감정은 과거의 삶 속에서 그것만 존재하게끔 만듭니다. 청소를 하다 돌아가신 어머니가 준 반지를 발견되었다고 가정해보세요. 어떤 감정이 들 것 같아요? 감정이 올라오는 순간 그 반지는 우리를 과거의 추억 속으로 데리고 갈 거예요. 모든 종류의 감정은 그 같은 방식으로 작동하는데 과거의 기억으로부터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감정이 일어날 때 감정의 출처를 바로 알아차리고 그 감정이 현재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지금 느끼는 그 감정이 무의식 속에 저장된 기억 정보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닫는 그 순간, 비로소 그 감정으로부터의 분리가 일어나게 됩니다. 언제나 거기에 있는 현재로 되돌아올 수 있게 됩니다. 이로써 과거라는 허상이 만들어내는 그 오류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과거뿐만 아니라 미래에 대한 기대감 또는 불안감도 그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에 대한 그 기대와 바람, 상상은 허상에 불과합니다. 존재하지 않는 신기루와 같은 겁니다. 목마른 자에게 지금 당장 물을 주지 못한다면 물이 거기에 있을 것 같은 그 환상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환상은 오히려 눈앞에 물을 보지 못하게 하거나 심리적인 갈증만 더욱 심하게 부추겨 놓을 뿐입니다. 과거나 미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과거나 미래가 존재한다고 느낀다면 과거에 대한 현재의 기억, 미래에 대한 현재의 기대, 그 속에 머물러 있는 것일 뿐입니다.
과거나 미래에 집착하게 되면 우리는 자동적으로 균형을 잃고 한쪽으로 치우치게 됩니다. 그러므로 어떤 기억에도 기대에도 머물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영원한 현재인 지금 이 순간 오롯이 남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제로 포인트, 즉 지금 이 순간이란 어떠한 판단도 없이 그저 순수한 인식, 알아차림, 그것만이 존재하는 영원한 찰나입니다. 또한 매 순간 순수 정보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상태입니다. 그때야말로 우리는 모든 사물의 본질을 있는 그대로 마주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직관입니다. 직관은 있는 그대로 곧바로 바라본다는 뜻입니다. 간섭하지 않는 현재의 존재 그대로를 바라보는 투명한 시야 말입니다. 상식적으로는 매번 새롭게 현실을 인식하는 게 비효율적이고 불필요한 일이라고 생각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매 순간 모든 정보를 정확하게 다시 받아들이는 것이야말로 오류가 제로인 상태, 즉 완벽한 알아차림의 상태입니다. 다시 말하면 제로 포인트는 산을 산으로 보고 물을 물로 볼 수 있는 중간 지점입니다. 다른 산 혹은 다른 물과 비교하며 감탄하거나 실망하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와, 산이구나. 와, 물이구나 하고 알아차릴 수 있는 그 경계인 겁니다. 이 경계에 머물 때 우리는 산 혹은 물 앞에 완전히 존재할 수 있게 됩니다. 생각 정보를 제외한 오감을 극대화시켜 매 순간의 순수 정보를 마음껏 받아들여 봅니다. 그럼 제로 포인트를 통해서 우주의 사이 공간에 접속하게 될 겁니다. 만물의 본질을 마주해 우주의 신비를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제로의 법칙에 여덟 가지가 나옵니다. 상대성의 법칙, 중간의 법칙, 모순의 법칙, 무감정의 법칙, 시간의 법칙, 비움의 법칙. 마지막으로 무위의 법칙. 하지 않음으로 모든 것을 창조합니다.
치유의 원리인데요. 우리는 가끔 사람을 치유하는 신비한 능력을 지녔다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은 기도를 하거나 손으로 에너지를 보내어 치유를 하곤 합니다. 어떻게 치유했느냐 그들에게 묻는다면 그저 우주의 에너지를 받아서 넣어줬을 뿐입니다. 라고 대답할 거예요. 손으로 기를 불어넣는 치유법인 레이키나 pranic healing 등에서 힐러는 단지 우주의 에너지를 환자에게 흘려 넣어주는 통로의 역할을 하는 것뿐입니다. 이 과정에 힐러의 의념이 끼어들면 우주의 에너지는 제대로 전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힐러는 자신의 의도나 욕심을 모두 버리고 우주의 에너지가 제대로 전달되게 돕기만 하는 겁니다. 치유의 관건은 힐러의 에너지가 아니라 우주의 에너지가 얼마나 전달되느냐이기 때문입니다. 신유의 모든 과정은 성령과의 협조를 전제로 합니다. 신유가는 단지 우주의 계획의 매개자일 뿐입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사실 생명력을 주는 에테르를 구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신유가의 기도는 말이 아니라 고통을 받는 이웃을 도우려는 진정한 각오와 행위여야 합니다. 사랑을 베푸는 이의 생명력은 더욱 충만해지며 이처럼 진정한 열망을 지닌 신유가가 치유에 실패한 예는 없습니다. 지중해의 성자 다스칼로스 중에서 이러한 치유의 원리는 현실 창조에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우주의 에너지를 사용하려면 우리는 반드시 자신의 존재 상태를 제로 포인트에 맞춰 놓아야 합니다. 거기에는 어떠한 감정도 생각도 바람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거짓의 나가 사라지고 오직 진짜 나, 내가 사라진 나만이 남게 되는 겁니다. 힐러에게 환자의 몸과 마음이 치유되기를 바라는 이타적인 사랑만이 남듯이 말입니다. 사실 힐러는 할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아무것도, 아무 생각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힐러가 마음을 비웠을 때 우주는 그를 매개로 삼아 환자에게로 흘러들게 됩니다. 그때서야 놀라운 치유가 일어납니다. 우주의 에너지가 환자의 몸 안으로 흘러 들어가 몸의 자연 치유력을 일깨우게 되는 겁니다.
메릴린 퍼거슨 의식혁명에서 인체의 조직 및 장기에는 자연 치유력이 존재하는데 그것이야말로 인체 내부에 있는 완전 무결한 의사 혹은 우주에서 가장 현명한 의사라고 말했습니다. 스스로 힐러가 되어 자신의 자연 치유력을 일깨울 수만 있다면 우리는 어떠한 병에도 시달리지 않고 항상 건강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종교인들의 치유 사례에서도 이러한 원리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종교인들은 나를 완전히 비운 상태로 신께 온전히 내맡기면서 성령의 힘으로 치유가 이루어지기를 구합니다. 기적은 자신의 의도와는 별도로 자연스럽게 일어납니다. 나는 이 원리가 singing bowl 힐링에서도 작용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Singing bowl의 진동 역시 힐러가 완전한 제로 상태일 때 온전한 근원의 에너지가 흘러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에너지를 다시 일깨웁니다. 치유를 일으키는 건 우리 몸 그 자체였던 겁니다. 그래서 나는 힐러들에게 모든 마음을 비우고 그저 통로로서 힐링에 임할 것을 늘 가르쳐 왔어요. 힐러의 마음이 비워지면 비워질수록 치유의 완성도는 높아지고 힐러의 의념이 개입되면 개입될수록 치유는 그 상태에서 멈춰버리고 말기 때문입니다. Singing bowl의 진동이 아무리 우리의 의식을 세타파 상태로 내려주는 마법의 진동이라고 해도 인간의 의식 에너지에 의해 어느 정도는 변형되기 마련입니다. 결국 우리 자신의 의식 에너지 사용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 모든 진동을 변형시키는 처음이자 마지막은 우리의 의식입니다. 우리의 미세한 의식 에너지가 그 진동과 만나 치유의 성패를 판가름짓기 때문입니다. 천하무적 singing bowl을 지닌 사람이라도 스스로 비워지지 않으면 힐링은 제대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제로의 에너지를 쓸 준비가 되지 않은 거입니다. 유위는 우주의 제로 시스템을 무시하고 의지력과 물리적 행동으로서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려는 행위입니다. 인간이 만든 모든 문명이 바로 유위에 의한 창조에 해당됩니다.
따라서 물리적 환경 속에 복잡한 인간, 인과관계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계는 수많은 사람들의 의지와 바람으로 만들어진 세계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원하는 걸 다른 사람이 원하지 않는다면 얼마나 많은 방해 에너지가 생겨날까요? 이에 비해 무위는 물리적 인과관계의 영향력을 최소화함으로써 물리적 환경에 의지하지 않은 채 보이지 않게 에너지를 움직입니다. 무위는 행함이 없음 또는 의도하지 않음을 뜻합니다. 그런데 무위로서 뭔가를 일으킨다니 모순처럼 느껴지지 않나요? 그건 인간의 이성적인 의문일 뿐입니다. 본래 우주는 모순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래서 실제로 더 강력하고 본질적인 힘을 발휘하는 건 바로 무위입니다. 우리의 현상계는 유위법이 지배하는 세계입니다. 현상계는 앞서 설명했듯이 그 자체로는 실체가 없으며 비현상계와 중첩되어 존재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비현상계는 물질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눈에 보이진 않지만 물질로 드러난 부분을 생성시키는 배후의 근원입니다. 무위는 현상계의 작동 원리가 아니라 비현상계의 작동 원리입니다. 그리고 현상계는 드러나지 않은 비현상계로부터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위법은 무위법의 지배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유위법은 여러 인연의 힘을 빌리지만 무위법은 강렬한 작용이기 때문에 인연의 힘을 빌리지 않습니다. 마치 열등한 사람은 나에게, 남에게 자꾸 의지하려 들지만 자신 있는 사람은 무엇에도 의지하지 않는 것처럼 유위법은 인연으로부터 생긴 것이므로 자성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인연의 힘에만 집착하면 고뇌만 생길 뿐입니다. 보물이긴 하지만 마치 뜨거운 금 덩어리와 같아 손에 쥐면 화상을 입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아비달마 대비 바사론 중에서 비현상계에 접속해서 현상계를 움직이려면 정신에너지를 조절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현상계를 프로그래밍하는 비현상계 언어, 즉 무위의 에너지가 작용하는 제로 법칙을 이해해야만 합니다. 무위의 에너지를 사용할 때 현상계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정말로 유위법보다 무위법이 더 효과적일까요? 답을 찾기 위해서는 심상화 기법과 마음 챙김 명상의 효과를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원하는 바를 마음속으로 그리며 그 이미지를 부지런히 되새기는 심상화 기법, 현실 창조를 위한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원리상으로 내가 노력해 무엇을 변화시키겠다는 유위법입니다. 그래서 나는 유위법과 무위법의 효과를 비교하기 위해 한 가지 실험을 계획했습니다. 이천십 년에 무위에 의한 마음 챙김 명상의 만성 통증 경감에 관한 연구에 관한 논문을 집필했습니다. 유위법인 심상화 기법, 무위법인 마음 챙김 명상 가운데 어느 것이 만성 통증의 경감에 더 효과적인지 알아보기 위해 실험을 다룬 내용이었습니다. 미국 매사추세츠 의과대학교 병원의 스트레스 완화 클리닉 설립자인 존 카밧진 박사는 위빠사나 명상으로부터 영향을 받아 만성 통증에서부터 건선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증상들과 고통을 경감시키는 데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이 방법은 현재 미국에서만 병원을 포함해 이백 곳이 넘는 건강 관련 센터에서 활용하고 있는 대중화된 명상법입니다. 위에서도 알 수 있듯 명상의 주요한 치유 기제는 무위입니다. 특별한 의도를 갖거나 특별한 행동을 하지 않은 채 그저 일어나고 있는 현상을 오롯이 바라보기만 하는 것입니다. 몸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바라보고 알아차리기만 하는 이 단순한 명상법이 어떻게 통증 치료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걸까요? 나는 인터넷을 통해 만성 통증을 겪고 있는 이십 대, 삼십 대 학생 열다섯 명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다섯 명씩 세 집단으로 나누어 첫 번째 집단은 마음 챙김, 명상을 하기로 했고, 두 번째 집단은 심상화를 위주로 하는 집중 명상을 하도록 했고, 세 번째 집단은 아무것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마음 챙김 집단은 존 카밧 진 박사가 개발한 프로그램에 의거해 걷기 명상, 정좌 명상, 바디 스캔을 매주 사십 분씩 실시하기도 했습니다. 일 주차 때 오리엔테이션 십 분, 정좌 명상 십 분, 바디 스캔 이십 분, 이 주차에 정좌 명상 이십 분, 바디 스캔 이십 분, 삼 주차에 정좌 명상 이십 분, 바디 스캔 이십 분, 사 주차에 걷기 명상 이십 분, 바디 스캔 이십 분, 오 주차에 걷기 명상 이십 분, 바디 스캔 이십 분. 이와 달리 집중 명상 집단은 특정한 의도를 가지고 호흡 명상을 하도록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나는 이라 말하고 내쉬며 건강하다 말하는 식으로 사십 분간 마음속으로 확언을 반복하면서 건강해진 자신의 모습을 상상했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마음 챙김 명상을 한 집단이 심상화를 한 집단보다 통증 경감 효과가 월등히 높았습니다. 그리고 마음 챙김 명상을 한 집단이 훨씬 통증이 사라졌다고 말했고 심지어 언제 통증이 사라졌는지도 정확히 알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심상화 위주의 집중 명상을 한 집단은 몸과 마음이 좀 가뿐해진 것 같다고만 대답했습니다. 오 주간 매일 사십 분씩 단지 명상을 했을 뿐인데 마음 챙김 프로그램을 실시한 집단에선 탁월한 통증 경감 효과가 나타난 겁니다. 반면에 같은 기간, 같은 시간 동안 나는 건강하다라고 심상화했던 사람들은 별다른 변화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네, 아무런 의도, 생각 없이 있는 그대로 관찰할 때 우리는 그 대상을 왜곡시키지 않고 본질과 마주하게 됩니다. 마음 챙김 명상은 대상을 있는 그대로 온전히 바라봄으로 대상의 무상함과 본질을 깨닫게 하고 결국 소멸시키게 만드는 겁니다. 대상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마음 챙김은 무위법으로 작용하게 되고 내 몸에 실체가 없듯 통증도 실체가 없음을 아는 순간 몸의 고통은 사라지게 되는 원리, 바로 제로, 무, 공의 세계입니다. 천하의 만물은 유에서 생겨나고 유는 곧 무에서 생겨난다. 도덕경 사십 장.
지금 몸에서 통증이 느껴지면 바디 스캔을 해봅니다. 바디 스캔은 마치 스캐너가 스캔을 하듯 전신을 머리에서 발끝까지 쭉 훑어가며 있는 그대로 관찰하는 연습입니다. 어느덧 통증이 사라지는 순간을 깨닫게 됩니다. 편안한 장소에 바른 자세로 앉습니다. 숨을 천천히 내쉬고 들이마십니다. 의식을 몸 전체로 확장시킨 뒤 스캐너가 몸을 스캔하듯이 머리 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천천히 주의를 이동시키면서 통증이 있는 부위를 발견합니다. 통증이 있는 부위에 통증이 있음을 알아차립니다. 예를 들어 어깨에 통증이 있으면 어깨에 통증이 있음을 알아차리고 이어서 다음 부위를 스캔해 나갑니다. 발끝까지 스캐닝이 완료되면 다시 머리부터 시작해 스캐닝을 반복합니다. 통증이 있는 부위가 발견되면 그곳에 통증이 있다는 사실만 알아차리며 계속 스캔해 나갑니다. 약 이십 분 정도 스캔하고 나서 천천히 호흡을 가다듬고 의식을 몸으로부터 외부로 확장시키며 다시 일상적인 의식으로 돌아옵니다. 여건이 된다면 점점 시간을 늘려가도 좋습니다. 만약 바디 스캔을 하다 나의 주의가 다른 생각, 언제쯤 통증이 사라질까? 정말 될까? 아프다 등 빠진다면 알아차리는 즉시 의식을 다시 몸으로 되돌려 계속 이어서 스캔해 나갑니다. 다시 말하지만 통증을 단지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기만 하고 아무것도 하지 맙니다. 노자가 설명한 무위자연이란 사람의 힘이 개입되지 않은 채 스스로 존재하고 순행하는 삼라만상을 의미합니다. 자연은 우주의 법칙에 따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생성되고 소멸하게 됩니다. 만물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저절로 태어나고 성장해 나갑니다. 모든 유전자에는 개체가 스스로 알아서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정보가 이미 프로그램되어 있습니다. 자연, 즉 스스로 작동하는 시스템입니다.
우리는 우주와 소통하는데 필요한 능력도 이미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배워서 알아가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가지고 있는 겁니다. 고대 인류는 자연과 대화하고 배우며 함께 살아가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들이 정착하고 자연보다는 인간 위주로 생각을 하게 됐고 문명사회의 교육이 시작되면서 자연의 무위법보다 인위적인 유위법을 배우고 효율성과 합리성에 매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게 이미 완벽한데 그 이외에 무슨 효율성이니 합리성이니 하는 것들이 필요하겠습니까? 우리는 자연 스스로 완벽하게 돌아가며 인간의 어떠한 개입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제로의 삶이란 인위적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은 삶을 의미합니다. 문명을 거부한 채 혼자 숲에서 살라는 이야기가 아니죠. 제로의 삶은 마음가짐에서 비롯되는 삶입니다. 나를 제로로 만든다는 것은 나의 자연스러움을 회복하는 겁니다. 나 위주의 생각에서 벗어날 때야말로 우리는 가장 자연스러운 공존을 선택하게 됩니다. 우리 우주님들, 이제부터 현실을 창조하게 되었습니다. 무위법, 바로 나 자신을 창조하고 나의 자연스러움으로 세상과 공존해 나갑니다. 크리스탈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